이야기할 때
네, 이제 저 성으로, 예, 아까 저게 성인데 뭔가 했더니, 예,
그 말한 그림인 줄 아네. 저 바위 위에다가
어, 대단하다.
성을, 아, 궁전들을 이렇게 지어놨습니다.
여기 지금 또 개발하고 있구만.
유럽, 그 예전에 그 프랑스
완전 바위 위에다 그죠?
또, 또, 또 네.
그쪽, 예.
얼마나 멋지게 또 개발하는 지금도.
아, 여기 아예 그냥 그, 이 저기 뭐죠? 저기 저, 저 레미콘 회사까지 아예 차려놓고 이렇게 토골 작업까지 하고 엄청난 공사 중입니다.
어, 저기, 응. 레미콘이 다 있구만. 응, 엄청난 공사하는만.
아, 네.
이야, 저 건너봐봐, 건너, 저.
예, 뭐 어마어마한 그러한 상황을 만들고 있는, 예,
그래 완전 둥지 같다. 저쪽에도 봐봐.
사람이 안 올.
바나힐의,
저기
응.
예, 모습입니다.
묵전이지 저야 저기 사람 우리가
아유, 장관입니다.
저쪽에 봐.
예. 아, 네. 여기 뭐 엄청난 조각상들입니다.
남는 안 남는지 모르겠다는 게. 근데 사람 얼굴 지금 코 앞으로 이렇게 딱 대가 있는 거 모양하고 줄 타고 뭐 하시네요.
예, 조각을 해놓고 성에 또 이렇게, 아이고, 이거 뭐, 저, 예, 뭐 여러분들이 같이 타셔가지고 저기 뭐 천사들의 나팔도 불고요.
와, 대단하다 진짜. 여기 전부 다 사람 얼굴이에요. 여자 이 여자고 이 여자고 남자.
아이고, 굉장히 소란스럽습니다.
여자, 남자.
예.
어, 여.
네. 어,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이 천사들의, 예, 천사들의 모습. 마치 천국에 입구인 양. 네. 네, 이곳이 바로 그 바나힐에서 조성하고 있다는, 예, 놀이동원, 놀이공원입니다. 놀이공원. 아, 굉장합니다. 아. 네, 지금 이제 이곳의 최정상 전망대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아, 네. 저기가 아마도 전망대인가, 전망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거 호텔이 있네요. 아, 호텔. 아, 이거 정상에도 호텔이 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네, 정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걷겠습니다. 아, 아름답습니다. 아, 네, 조경하고 계시네요. 네, 오르는 길에 이렇게 수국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아, 이 나라가 예, 거의 많은 잡신도 많지만 어, 불교에 조금 가까운 그런 나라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네, 여기가 정상일 줄 알았더니 전망, 전망대가 또 저 위에 있습니다. 아, 저기 가, 찾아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해바라기, 해바라기입니다. 아유, 참. 아, 오래된 통나무네요. 자, 이게, 아, 이곳에 연꽃도 피어 있고요. 이거 뭐 사원입니다. 임추아 린투 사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금복주 아닌가요? 네, 금복주가 <laughs> 기어코 제가 정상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에 어, 불상들이 있고, 아, 여기가 아, 전망대 계단을 다 오르면 이곳이 바로 예, 정상입니다. 이게 방송 중계기도 있는 거 보니 저게 아마 대공망 중계기 같습니다만, 예. 아이고, 저 아래 놀이기구 돌아가시는 거 보이나요? 케이블카도 보이고요. 예, 여기가 정상입니다.
यहाँ अब राजाको सबसे ठुलो अग्लो ठाउँ हो कि यो।
하,
अब यताबाट हेरेका अब कतै माथिबाट दुश्मनहरू आयो भने यहाँबाट हटाउँथ्यो हतियारहरूले, अब यहाँबाट चाहिँ गर्ने।
예, 아까 본 그곳 정상, 예, 최고 전망, 정상인 전망대에 왔습니다.
गोर्खाको राज्य छ नि त्यस्तै गोर्खाको माथि
아, 구름이 멋있습니다.
तर तर यो फ्रेन्चहरूले गरेको कि फ्रान्सहरूको गाउँ हो यो पहिलाको फ्रान्सको गाउँ। अठार सय अठार सय कि सतहत्तरतिरको गाउँ।
예. 자, 전망대 한 바퀴 다 돌았네요. <laughs> 아이고, 이제 또 어디 어, 사람들이 막 몰려옵니다. 아, 여러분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 오늘 어, 바나힐의 최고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는 동안 어, 케이블카, 놀이공원, 뭐 놀이기구, 또 천사들의 나팔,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드렸는데 오늘 전망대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사월 이십삼일 수요일 여러분들의 오늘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섯입니다.